안녕하세요. 낭만이목 이동현 목사입니다. 사순절을 살면서 김학중 목사님의 묵상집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매주 토요일 7주 동안 7명의 선교사님들의 흔적을 찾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인물 소개를 넘어서요, 지금 코로나 시대에 힘들어하는 우리들에게 던지는 질문과 대답을 찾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간은요, 로버트 하디, 하나님 하씨인 하리영 선교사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곳에는 선교사님의 두 딸의 무덤이 있습니다. 1890년 9월 한국에 도착해서 45년 동안 이 얼어붙은 대지에 복음과 자유의 꽃을 피우시기 위해서 의사와 목사 그리고 신학 교수와 다양한 일로 최선을 다하여 정년 은퇴하시고 미국으로 떠나기 직전에 이곳에 서셨습니다. 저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두 딸들의 무덤 앞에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딸들아, 우리는 이 조선 땅을 이제 떠나게 되었다. 너희의 피가 이 땅에 복음의 꽃이 되어 피어라. 1935년 4월 여전히 겨울인 조선 땅을 떠나는 하디 목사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우리는 왜 하디일까요? 그리고 왜 7명의 선교사들을 만나야 하는 것일까요? 그들이 이 열악하고 불편한 땅으로 온 이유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신앙심이었겠지요. 그러나 자기가 가진 것을 남에게 나누어 주는 기쁨을 진정 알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디 선교사는 캐나다 출신으로 친구 게일 선교사가 이 땅에 의사가 필요하다는 말을 듣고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처음에는 개인의 자격으로 이곳에 와서 제주권에서 의료를 지원하다가 그는 그것을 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매우 이기적이어서 자신의 것을 주기보다는 남에게 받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하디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받기보다 주는 복의 소중함을 알아 생명 바쳐 전하는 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여러분, 다행인 것은 우리 민족도 이제는 받기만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열악한 땅으로 선교사들이 나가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130년 전 서양의 의료 선교사들로 복음과 의료를 받은 나라에서 이제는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과 의료를 가지고 나가는 것이 신앙의 빚을 갚는 길이라고요. 선교를 받는 나라에서 선교를 하는 나라로 전 세계 곳곳에 밀알의 역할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배우는 이유는 가르치고 전하기 위함이고요. 우리가 잘 살고 우리가 성공하는 이유는요, 그것으로 기뻐하기보다는 벌어서 남에게 나누어 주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늘 가슴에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디는 1898년 남감리교 선교사로 소속을 바꾼 뒤에 강원도 철원부터 원산까지 선교를 시작합니다. 1900년 눈이 녹기 시작하자 철원 지역에서 곳곳마다 정성 어린 진료를 하며 세계의 교회를 세웁니다. 지경터, 새솔막, 김화교회. 진료를 넘어 복음 제시로 믿는 자들이 늘어나며 동해안을 따라 계속해서 목회를 합니다. 하지만 1902년 그는 좌절감에 빠지는데요. 조선에서 10년 동안 선교의 성과가 전혀 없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교인의 집을 불시에 방문하면 술상을 놓고 모임을 하거나 아니면 교인을 빙자해서 횡령과 사기, 여러 가지 면에서 변하지 않는 삶을 바라보며 때로는 성도들을 강등하기도 하고 출석을 금지시키기도 하는데, 그는 결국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원산교회 교인들의 영적 상태는 대단히 실망이었어요. 1903년 하디 선교사는 원산에서 선교 대회를 준비하다가 그는 180도 변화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늘 누군가를 지적하면서 수없이 당신이 회개하십시오 라고만 했던 하디였는데요. 그의 마음속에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늘 정죄하던 차가운 시각에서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의 눈초리로 바라보았더니 나는 상관없어요가 아니라 나부터 책임이 있습니다 라면서 스스로 회개하자 그곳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가 되고 변화가 됐을 뿐만 아니라 잘 아는 것처럼 1907년 평양 대부흥회의 원초가 되기도 합니다. 하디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슬프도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역하는 목회자가 얼마나 되는가. 이 한마디가 참 가슴에 오랫동안 남아 있습니다. 하디 하리영 박사가 웃으면 조선에 3년 동안 풍년이 든다는 신학교 제자들의 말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부드럽고 따뜻하며 깊은 영성과 뜨거운 열정을 품은 그였지만요, 학자로서는 매우 냉철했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1907년 협성신학교, 지금 이 감신대의 교수가 되어 성서신학을 강의했고요, 3대 총장을 역임했습니다. 전문적으로 신학을 공부하지는 않았지만 평생 끊임없이 연구하고 가르치면서 60여 권의 저술과 200여 편의 논문을 남겼습니다. 그의 말에는 피어선 성경학교 교장 그리고 기독신보 사장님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신학세계를 창간하는 등 이 모든 활동은 뜨거운 가슴과 냉철한 머리가 함께하는 이 시대의 리더들을 세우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1930년 기독신보에 익명으로 기고한 글이 하디 선교사의 당시의 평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는 선생의 그 업적보다도 시대를 살피는 그 정신을 경모하는 자의 하나입니다. 실지 전도에서 교역자 양성으로, 교역자 양성에서 문학 사업으로 시대를 따라 옮기는 그의 계획적인 진출. 처음에는 복음을 원하였고 다음에는 교역자가 필요하였고 지금은 문학의 제공을 갈구합니다. 라는 기사입니다. 이곳 선유도는 하수처리장이었습니다. 더러운 물이 이곳에서 깨끗한 물이 되어서 한강으로 흘러 보냈던 곳이 이제는 이처럼 아름다운 생태공원이 되었습니다. 마치 더러운 물이 숯을 흘러가면서 정화되듯이 우리의 심령도 잿더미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우리의 영혼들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디 선교사는 잿더미에서 정화된 마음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조선 땅을 보았을 때 자신의 온전한 역할을 보게 되었습니다. 백인 우월주의적이었고 선민의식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정말 하늘의 밀알이 되었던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디의 삶을 돌이켜보며 김남주 시인의 잿더미라는 시 중에 한 대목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는가 그대는 봄을 잉태한 겨울밤의 진통이 얼마나 끈질긴가를.
그대는 아는가, 육신이 어떻게 피를 흘리고 영혼이 어떻게 꽃을 피우고 육신과 영혼이 어떻게 만나 꽃과 함께 피와 함께 합창하는가를. 꽃이여 피여, 피여 꽃이여, 꽃 속에 피가 흐른다. 피 속에 꽃이 보인다. 꽃 속에 육신이 보인다. 피 속에 영혼이 흐른다. 꽃이다 피다, 피다 꽃이다. 그것이다. 누군가의 아픔과 목숨이 이 땅에 피가 되어 떨어지고 그것이 스며들어 꽃이 되어 찬 대지를 뚫고 피어오릅니다. 하디뿐만 아니라 이 땅의 긴 겨울, 마치 잿더미 속에서 아무것도 피어날 수 없었던 그 시기에 하나님의 쓰임받은 자신이 기꺼이 피 흘려 꽃피는 수많은 육신과 영혼처럼 지금 우리는 오늘의 피를 이 땅에 흘려 내일을 위해 꽃을 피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2, 제3의 하디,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역할입니다.